보면 부드럽진 않습니다. 까칠까칠하고 대신에 얘는 뭐 눈을 막 맞아도 이렇게 대충 털면 되고 폭우가 아닌 이상 웬만한 비를 좀 맞아도 이렇게 좀 털면 입을 수 있는 것처럼 내구성이 좀 뛰어난 게 되게 장점이에요. 그래서 우리는 트위드 원단을 보통 겨울에 그렇게 많이 입죠. 코트나 외투, 아우터용으로 겨울용 스포츠나 아니면 사냥 이런 거 할 때 되게 많이 쓰였다고 하더라고요.
요걸 이렇게 했는데 지금 요 선이 요건 여기 맞는데 요거는 잘 맞고 요거 요게 두 개인데 이를 재봤더니 이렇게 틀어졌어.
이 원단 자체가. 어, 트위드 런이라는 혹시 여러분 행사를 아시나요? 트위드를 입고 자전거를 타는 행사가 영국에서 런던에서 매년 이렇게 행사가 치러지는데 되게 멋있어요. 멋있고 대신에 조건이 있습니다. 이 트위드 런에 참가하려면 미리 신청을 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고 제가 오늘 입고 있는 옷이 사실 해리스 트위드 원단으로 만든 자켓이거든요.
이렇게 한 이만큼 올- 내려가 버렸잖아요.
트위드 소재의 어떤 뭐 아우터나 자켓이나 뭐 코트나 이런 옷들 입어야 되고요.
요 선을 못 맞춰. 여기 이런 거 못 맞춰. 요거만 이렇게 맞추는 거야.
바지가 중요해요.
이게 알아요?
바지가 plus four라는 팬츠를 입어야 되는데 이 plus four도 옛날에 영국 편 할 때 우리 그 조나단 씨가 나와가지고 plus four 막 이러면서 얘기한 적 있었어요.
이 plus four가 뭔지 이거 무릎에서 4인치 넘어가서.
그게 뭐예요? Plus four가 뭐예요? 네. 네. Plus four 바지를 입고 long hose라고 하죠. long hose를 신고 그다음에 이제 뭐 자전거를 타고 이제 달리는 그런 게 행사인데 자전거는 그럼 빈티지 자전거만 타야 되냐 아니면 무슨 산악용 <laughs> 자전거를 타야 되냐 이제 그거에 대해서 궁금해서 좀 찾아봤는데 규정상 클래식 자전거가 아니어도 된다고 합니다.
저기 풀칠하면 여기가 조금만 재면 이 올이 풀려버려, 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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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.
모든 자전거가 허용은 되지만 가급적이면 클래식한 빈티지 자전거를 권장을 한다고 해요.
그럼 못 박아. 그나마 풀칠을 해서 그걸 캄프라 치고 해야 돼.
제가 영국 사람이라면 트위드 옷하고 이렇게 다 plus four 바지 입고 자전거 타고 이렇게 보고 달리면 되게 상쾌하고 좋을 것 같아요. 온라인 그 사이클링 포럼인 런던 픽스 기어랑 싱글 스피드라는 조직이 이 트위드 런이라는 행사를 만들어가지고 여기서 이제 매년 500명의 어떤 참가자를 받아가지고 이 조직에 의해서 시작이 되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그리고 트위드 런이 유명해지니까 랄프 로렌이 여기 또, 또 꼈어. 트위드 런에.